반드시 재건하고 젊고 강한 대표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과 당원 여러분, 주진우 의원입니다. 위기에는 젊은 새 얼굴이 필요합니다. 저는 계파가 없어 화합할 수 있고 강하게 싸우는 방법도 압니다. 이화영 경기부지사가 연어 짜장면 쇼 하면서 검찰을 흔들 때 저는 이화영 녹취록을 공개하면서 싸워서 7년 8개월 징역을 보냈습니다. 이화영의 쪼개기 후원도 제가 고발해서 추가 기소가 됐습니다. 논문 표절을 밝혀내 이진숙을 낙마시켰고 강선우 갑질을 끝까지 추적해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김민석 총리는 출판기념회에서 현금을 받은 것을 어쩔 수 없이 실토하게 만들었습니다. 민주당에 수십 건 고발당하면서도 물러선 적 없고 수많은 법적 조치로 맞서 싸웠습니다. 일당백인 저에게 팀을 붙여주신다면 그 즉시 전투력은 급상승할 것입니다. 저는 보수를 한결같이 지켜온 사람입니다. 위기일수록 더 몸을 사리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에서 선임행정관으로 2년 6개월을 근무하면서 모두 등을 돌려도 저는 끝까지 남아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켰습니다. 특검의 박근혜 청와대 압수수색을 5시간 벼랑 끝 대치로 완벽히 막아냈고 그로 인해 좌천을 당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때와 같습니다. 저는 우리 당을 없애려는 3대 특검이 전혀 두렵지 않고 거뜬히 막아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권력에 대항해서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을 철저히 수사했고 청와대를 압수수색했다는 이유로 또 검찰에서 쫓겨났습니다. 박근혜 청와대 압수수색은 막고 문재인 청와대 압수수색은 뚫어냈습니다. 저를 보수의 방패와 창으로 써주십시오.
문정부의 폭주에 맞서 보수를 지키기 위해서 저는 윤석열 대선 캠프에 뛰어들어 1년 넘게 헌신했습니다. 문정부가 한동훈 윤석열 검사를 동시에 치기 위해서 채널A 검언유착 사건을 만들어낸 일을 기억하실 겁니다. 저는 불이익을 무릅쓰고 기자의 변호인을 맡아 무죄를 이끌어냈고 또다시 보수와 언론의 자유를 지켰습니다. 윤 전 대통령 탄핵 때도 절차적 문제점을 끊임없이 지적해왔습니다. 오로지 보수를 위해 싸워온 정통 보수의 적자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보수의 명예를 회복하려면 새 얼굴이 필요합니다. 저는 주요 당직을 모두 초재선에게 맡기고 젊고 유능한 보좌진과 당직자를 중용하겠습니다. 공천 때 화려한 스펙이 아니라 당에 얼마나 기여했는지를 기준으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낙하산은 없습니다. 지방에서 묵묵히 일해온 청년들을 대거 중앙으로 발탁하겠습니다. 중진들이 뒤에서 조종하고 의원총회에서 대충 박수로 결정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중진들 중심의 계파 정치가 국민 눈높이에 모자란 결정을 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중요 사안은 국회의원들이 자기 이름을 걸고 기명투표를 하도록 함으로써 어떤 결정을 했는지 국민과 당원들이 알도록 하겠습니다. 의총의 원외위원장, 당직자, 보좌진을 30% 참여시키겠습니다. 현장감과 수도권 민심을 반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 안 하는 국회의원은 반드시 퇴출되는 시스템을 우리 당원 당규에 못을 박겠습니다. 국회의원을 연간 2회 당원들이 평가하도록 하고 함께 일한 동료 의원과 직원들의 평가도 함께 담겠습니다. 갑질 웰빙 국회의원은 더 이상 우리 국민의힘에 발붙일 곳이 없을 것입니다. 저는 그 누구보다 분열을 막을 통합의 적임자입니다. 다른 후보님들은 양극단으로 대립해서 서로 당을 나가라고 합니다. 개헌저지선을 지켜주신 국민의 소중한 뜻을 받들어야 합니다. 당의 주인은 국회의원이 아닙니다. 통합하라는 당원의 명령을 따라야 합니다. 어제 정청래 민주당 대표의 취임 일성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당을 내란 척결하겠다며 일당 독재 체제를 선포했습니다. 대법관을 늘려 사법부를 장악하고 법을 바꿔 언론도 장악하겠다고 합니다.
계파 싸움으로 개헌저지선을 내주면 민주당은 정말 어떤 짓을 할지 모릅니다. 헌법을 바꿔 사법부를 침탈할 것이고 최동석 같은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 장기 집권 20년을 부르짖으며 그에 맞도록 헌법 규정을 바꿀 것입니다. 헌법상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꾸고 동성애를 헌법에서 허용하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는 의도입니다. 이런 것들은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개헌 저지선만큼은 반드시 제가 지켜내겠습니다. 저는 당내 계파도 없고 척진 사람도 없고 신세진 사람도 없습니다. 제가 살아온 삶의 궤적은 늘 한결같았고 보수를 저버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위기일수록 더욱더 보수의 선봉에 섰습니다. 그렇기에 보수의 분열을 막고 보수의 명예를 회복시킬 유일한 후보입니다. 젊고 새로운 초선 당대표를 내세운다면 우리 당의 개혁 의지를 세상에 널리 천명할 수 있습니다. 계파도 조직도 아닌 국민과 당원께서 저를 당대표로 세워주십시오. 제가 몸살이지 않고 저를 던져 보수 재건과 보수 명예 회복에 밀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